이제는 우리가 글로벌 큐티로 계속해서 나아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엘에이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다민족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들이죠. 참 그렇게 보았을 때 우리 큐티 멤버 중에 한 분은 오늘 자기 직원들에게 이 히스패닉 어, 생명의 삶 큐티 책을 이제 여섯 분에게 나누어 주고, 또 그분들이 제가 시작할 때를 알거든요. 그게 우리 집사님이 큐티를 하실 때 뭐 하는 거냐고, 또 집사님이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또 그러면서 책을 한 권씩 두 권씩 어떻게 보면 던져준 것이 그들이 매일 콰이어트 타임을 하게 되고, 이제는 여섯 명이서 그 책을 가지고 가서 오늘 자기가 받았던 은혜를 오늘 집사님 카톡으로 올려놓는 그런 일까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만한 귀한 일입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히스패닉 큐티 책이 상당히 많이 오늘 전 세계로 어, 퍼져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귀하고 아름다운 소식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큐티 리더 세미나를 쭉 듣는 가운데 우리 시청자분 목사님께서 한 분이 또 이것을 영어로 교재를 만들게 되어지면 또 이런 것을 인쇄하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도와드리겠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오늘 관심을 갖는 분들이 생겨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꾸어 보는 것은 오늘 우리가 영상으로 나갈 때, 한국말로 나갈 때 그때 영어 자막으로 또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시스템도 또 갖추어 가고, 또 우리의 교재도 이제는 영어로 번역을 하고 또 히스패닉으로 또 번역을 하고, 이렇게 해서 번역되어진 것들이 전 세계 속으로 또 번져나가서 여섯 가지 키고리를 통해서 만남 큐티를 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친밀감을 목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그 하나님의 기쁨인 그 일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많은 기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은 하나님 앞에 많은 영광 올려드리셨는지요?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기대시는, 기대하시는 바로 예배와 삶이 어떠한 것인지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는 삶에 대해서 오늘 많은 부분에서 할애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일 절에 보면 크게 소리쳐서 내 백성의 죄악을 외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아라, 내 목소리를 나팔과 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자 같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일 절과 이 절은 상당히 상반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그들이 오늘 잘못된 금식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잘 한번 보셔서 이런 금식은 참 잘못되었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 절에 한번 보면, 자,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오늘 삼 절 사 절을 바라보면서 여호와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금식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육 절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또 그것은 자세히 한번 살펴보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육 절, 칠 절을 제가 우리말 번역으로 한번 읽어봐 드리길 원합니다. 자, 내가 받고 싶은 금식은 이런 것들이 아니냐. 부당하게 묶인 사슬을 끌려주고 끌어주고 또 멍에의 줄을 풀어주는 것, 압제받는 사람을 자유롭게 놓아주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버리는 것이 아니냐. 칠 절에 너희가 굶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또 가난한 노숙자를 집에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냐. 헐벗는 사람을 보면 옷을 입혀주고 네 혈육을 못 본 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냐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바로 모든 부분에서 오늘 섬기고 구제하는 그러한 것들로 나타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러한 금식을 통해 나타나는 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오늘 팔 절에 보면 그리하면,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오늘 금식을 하면서 오늘 섬기는 금식, 그리고 구제하는 금식을 하다 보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서 무엇하리라? 호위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금식을 하는 자에게 호위할 정도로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십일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여러분의 시선을 십일 절에 한번 멈춰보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가 나를 향하여 너를 향하여 항상 인도하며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우리 우리말 번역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언제나 이끄시고 땡볕이 내리쬐는 마른 땅에서도 배불리시며 네 뼈를 단단하게 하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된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마치 물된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과 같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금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서 이러한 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금식해 보아야 되겠죠? 금식을 즐겨야 되겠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우리가 즐겨 행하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안식일을 잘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에 보면 참으로 귀한 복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십사 절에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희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안식을 잘 지키는 자의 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에 와닿았나요? 저는 오늘 십사 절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많이 와닿았어요. 금식의 이야기도 많이 와닿았고 또 여러 가지로 와닿았지만 특별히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 안에서 무엇을 얻으리라? 즐거움을 얻으리라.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으리라. 왜 이런 말씀이 나에게 와닿았나 생각하니까 저는 진심으로 오늘 하나님 앞과 지나면서 진정한 즐거움을 내가 누리기를 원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진심으로 그러한 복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묵상 질문으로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는 그 복, 그 복을 내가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여쭈어보았을 때 오늘 십삼 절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끔 하셨어요. 안식일에 엉뚱한 곳에 가지 말 것, 안식일에 내가 즐거운 것들을 하지 하지 말 것, 안식일에 기쁜 날이라고 부를 것, 안식일이 귀한 날이라고 부를 것, 안식일이 내 마음, 안식일에 내 마음대로 하지 말 것, 내가 즐거워하는 일을 하지 말 것, 수다 떨지 말 것. 안식일을 이렇게 귀하고 오늘 소중하게 여기며 두 번이나 이야기하는 오늘 내가 즐겨하는 일을 하지 않는, 오늘 세상의 것들을 즐겨하는 것들을 하지 않는, 그래서 안식일을 구분해서 올려드리는 이런 것들을 할 때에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는 그 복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적용은 오늘 특별히 십삼 절 십사 절에 오늘 원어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백그라운드를 체크해보고 우리가 인사이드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알아보고 오늘 여호와 안에서 정말 즐길 수 있는 복들을 오늘 함께 우리가 나눔방에서 나누어 보는 것으로 제가 적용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통해서 여러분 충만한 복을 누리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안식일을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즐거움, 오늘 기쁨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을 우리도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에 아버님의 금식의 기쁨과 또 안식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